안녕하세요. 젊은 패기로 똘똘 뭉친 신입사원 현예진입니다.
네네, 저기 저 빈자리에 앉으시면 돼요.
자, 이제 슬기로운 회사 생활을 위해서 책상 좀 꾸며볼까나? 아! 그 전에 구독, 좋아요 먼저 해야지. 안녕하세요. 십만원 장비 생활의 현예진입니다. 첫 출근에서 첫 자리를 배정받고 다들 책상 꾸미시지 않나요? 너무 과하게 꾸미기도 그렇다고 너무 안 꾸미기도 참 애매하죠. 그래서 오늘은 꾸민다기보다는 내 삶과 내 업무 능률을 올려줄 책상 아이템을 소개할까 합니다. 예진이가 추천하는 능률이 오르는 제품 첫 번째, 바로 살균 소독기입니다. 다들 점심 먹고 이빨 닦잖아요. 이 칫솔 어디에 보관하시나요? 연필꽂이에 두나요? 뭐 아니면 서랍? 이제 그러지 말고 살균 소독기에 보관하자고요. 이렇게 그냥 열어서 쏙 넣고 끝! 이빨이 튼튼해야지 잔고도 튼튼한 법입니다. 여러분, 치과 가시면 돈 엄청 깨지는 거 알고 계시죠? 미리미리 소독기로 내 치아 건강 지키자고요. 그 외에 변기보다 더럽다는 휴대폰도 소독하고 출근길 내내 들었던 무선 이어폰도 소독하고 손톱깎이 그리고 워치까지 내 몸에 닿는 물건들은 항상 깨끗하게 하셔야 돼요. 아셨죠? 아, 그리고 야근할 때 불 꺼진 사무실에서 엘이디 멍은 보너스. 가을, 겨울 황사, 그리고 탁한 사무실 공기 더 이상 마시기 싫으시죠? 작고 아담한 사이즈지만 성능은 무시 못합니다. 이렇게 딱 책상에 올려두면 끝! 맑은 공기, 맑아진 대로 능률 up! 따로 콘센트가 아닌 유에스비 연결로 간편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. 근데 피디님, 이거 진짜 머리가 맑아지는 기분이에요. 내 목 건강을 챙겨줄 모니터 받침대. 사실 모니터 암을 쓰고 싶지만 아, 그건 에반가? 오반가? 책상 위 딱 올려두면 거북목도 안녕! 그리고 이 단이라 책상 정리에 쾌적함까지. 아, 진짜 일하고 퇴근하면 아우, 어깨가 돌덩이야, 돌덩이. 아, 역시 이게 이 단이라서 내 눈높이는 아주 딱 맞네, 딱 맞아. 야근하거나 집중도를 위해서 램프 많이 쓰시잖아요. 근데 공간 차지하는 거 정말 마음에 안 들었어요. 자, 이제 공간 걱정 없이 이렇게 모니터 위에 탁 올려두자고요. 세 가지 색온도와 십 단계 밝기 조절까지 눈은 건강할 때 지켜야 됩니다. 오! 피디님, 이렇게 아예 불 끄고 작업하면 능률도 더 오르지 않아요? 아, 피디님, 제가 첫 출근이라 오늘 충전기를 깜빡했는데 충전 좀 해주세요.
와, 이게 몇 개냐 몇 개. 불나겠다 불나. 태블릿, 휴대폰, 노트북, 워치, 무선 이어폰 각각 충전기 꼽지 마세요. 이거 하나면 총 다섯 개가 동시 충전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C 포트 세 개, 그리고 유에스비 A, 큐씨 삼 점 영 포트 두 개, 총 다섯 개가 동시에 충전되니까 책상 위도 깔끔, 멀티탭도 깔끔, 내 마음도 깔끔! 자, 그럼 제품을 하나하나 배치해 볼까요? 목 디스크는 이제 안녕! 모니터 이 단 스탠드, 몸이 천냥이면 눈이 구백냥, 감성과 집중까지 더해줄 모니터 램프, 다섯 개 동시 충전 멀티 어댑터, 내 건강을 위한 살균 소독기, 그리고 맑은 공기를 공급하는 공기청정기. 어때요, 여러분? 진짜 능률이 막 올라가지고 저 승진 바로 할 것 같지 않아요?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하셨나요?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능률 up, 만족도도 up 되는 슬기로운 회사 생활을 위한 책상 꾸미기를 함께 해봤습니다. 여러분은 책상 위에 어떤 거 두고 계세요? 오늘 제가 소개한 이 제품들 말고도 여러분의 꿀팁 있으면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제품 이야기로 돌아올게요. 안녕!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, 구독! 좋댓구알!